안녕하세요, 아린맘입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고창 5일장이에요. 개가 무지하게 짖네요. <laughs> 누집개가. 오랜만에 장에 나와봤는데요. 오늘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처음으로 다육이 판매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창 5일장에서 다육이 몇 개를 갖고 나와봤어요. 저렴한 국민 다육이들로 여기다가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. 몇 개 안 갖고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벌써 마수거리는 했어요. 아빠 왔네?
이렇게만 갖고 왔어?
요렇게 제가 지금 좀 깔아놨는데 두 개 팔았어요. 두 개. <laughs> 처음 나와보니까는 재미도 있고요. 옆에 이제 묘목 파시는 분들도 있고 다육이 분 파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. 제가 막 멀로랑 리틀잼이랑 이것저것 움파도 갖고 나왔고 레티지아, 타이니버거 여러 개 가지고 나와봤어요. 근데 좋은 자리는 못 맡아가지고 가운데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줬던 저쪽 다리가 사람이 많이 다니거든요. 이쪽 다리는 조금 덜 다녀요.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장사꾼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사람이 좀 다니기는 하네요. 그래서 벌써 피고 있을 때 하나 팔고 좀 전에 요 근처 사시는 아저씨가 하나 사주셨어요. 열심히 해서 아린이 까까값을 제가 벌어가지고 가겠습니다. 오늘 첫날이라서 그런지 손님 없어도 그냥 재미있네요. <laughs> 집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재미있어요. 가까운 데 사시는 분들은 고창장 한번 구경 와보세요. 볼 것도 많고 먹거리도 있고 다 팔고 가면 좋겠으나 이 상태로라면 그냥 가지고 갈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따뜻한 봄날 벌써 다리가에 벚꽃이 폈어요. 저쪽에는. 꽃 구경도 나오시고 다육이 구경도 한번 나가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